37번 내신 출제 포인트부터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요 문제 같은 경우는 내용 파악을 우선시 해주시고요. 내용을 파악할 수 있는 핵심적인 문장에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글씨를 써놨어요. 요 문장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요 마그마가 식는 속도에 따라서 그 마그마를 이루는 결정의 크기가 정해진대. 그 얘기고요. 그러니까 내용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다 정리를 해놨어요. 선생님 영어 문장으로. 무슨 얘기냐? 마그마가 식을 때 어떻게 보다 더 빠르게 식으면 식을수록 그 결정의 크기가 더 작아질 거래. 이 얘기야. 그럼 거꾸로 얘기하자면 뭐야? 마그마가 느리게 식으면 결정은 더 커진다 이런 얘기겠죠. 요 문장 같은 경우는 암기를 좀 해주시고요. 쓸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 자, 그럼 넘어가 봅시다. Natural processes form minerals in many ways. 자연적인 과정이 광물을 형성을 하는데 많은 방식으로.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hot melted rock materials called magma. 요 부분에 그 melted rock 그러면 용암이죠. 그러니까 뜨거운 용암 물질이, 자, 근데 뭐라고 불리는? 마그마라고 불리는. 요 부분도 잠깐 볼게요. 자, 우리가 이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마그마가 있으니까 명사가 있으니까 이거 calling이라고 써야지 안 그런가? 라고 생각을 한다고. 아니에요. 이거 어디서 왔다 그랬지? call A, B에서 왔다고. A를 B라고 부르다. 이 B는요, 목적격 보어. 이 마그마는 목적격 보어입니다. 목적어는 앞으로 나갔어. 수식받는 명사로서. 목적어 없는 구조야. 그래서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로 써야 된다라는 거. 어찌됐든 마그마라고 불리어지는 이 용암 물질이 cools, 식을 때, 식는데 when it reaches the earth's surface, 지상 표면에 도달했을 때. 여기 reach라는 단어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이거 착각하는 동사지, 그치? 타동사입니다. 자동사가 아니라. 자, 무슨 소리냐면 전치사를 꼭 써야 될 것처럼 보인다고. at이나 to처럼. 근데 쓰면 안 되는 동사라고요. 자, or even if it's trapped, 이것이 갇힐 때조차도 below the surface, 표면 아래. 자, 어느 게 더 빨리 식을까? 용암이 표면 바깥에 나왔을 때, 지표면 바깥에 나왔을 때, 아니면 지표면에 갇혔을 때. 당연히 바깥에 공기 중에 나왔을 때 더 빠르게 식겠지. 자, 그 다음 as magma cools, 마그마가 식을 때 its atoms lose heat energy. 자, 이것의 원자는 열 에너지를 잃는다. 그리고 함께 모인다. And begin to combine into compound. 화합물의 형태로 결합되기 시작한다. 됐죠? 자, 병렬 구조입니다. and를 놓고서. 자, 열 에너지를 잃고요. 그 다음에 함께 모이고요. 그 다음에 결합되기 시작하죠. 자, 그 형태가 다 똑같아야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During this process, 이러한 과정 동안에 어떤 과정이지? 앞에서 얘기했잖아. 그치? Lose, move, begin. 이 동안에. Atoms of the different compound. 자, 다른 화합물의 원자들이 arrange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배열한다. 자, arrange라는 단어는요, 뭐뭐를 배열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 그래서 수동태로 안 쓰려고 뒤에 themselves라는 목적어를 써놓은 겁니다.
자, 주어 자체가 자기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죠. 그렇죠? 그래서 themselves야. 자, 이거 themselves 안 쓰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 Are arranged 이런 형태의 수동 형태로 쓸 수 있겠죠. Into orderly repeating patterns. 질서 있고 반복적인 패턴으로 배열을 한대. 자, 여기 잠깐만 orderly도 잠깐 볼게요. orderly란 단어는 명사입니다. 그렇죠? 아, 동사 말고 명령하다 이거 말고. 근데 이제 명사에다 ly 붙이면 뭐가 되는 거지? 부사가 되는 거잖아. 아니네. 형용사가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 orderly가 뒤에 있는 패턴을 꾸며준다는 걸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우리 부부형명 부동 기억하시죠? 선생님 수업 지금 처음 듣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여섯 글자는 외워두십시오. 앞에 글자가 뒤에 글자를 꾸며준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부사는 동사를, 형용사는 명사를, 부사는 또 형용사나 부사를. 이해되셨죠? 그래서 얘는 패턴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야. ly가 붙었지만 orderly라고 쓰면 안 됩니다. 자, 계속 갈게요. The type and amount of elements. 자, 그 요소, 구성 요소의 타입, 종류와 그 다음에 양이. 근데 어떤 구성 요소냐면 마그마 속에 존재하는 which네요. 형용사는 항상 앞에서만 꾸며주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식구가 붙었을 때 뒤에서도 꾸며줄 수 있어요. 아니, 뒤에서 꾸며줘야지. 자, partly determine which minerals will form. 부분적으로 결정한다. 어떤 미네랄이 형성될지. 간접의문 기억하시죠? 의주동의 순서로 쓰여졌다라는 거. 이런 것들도 좀 checking을 해놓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Also, the size of crystal that form. 자, 형성되는 크리스탈의 크기가 depends partly on, 의존합니다. 부분적으로. 어떻게? How rapidly the magma cools. 얼마나 빠르게 마그마가 식을지. 자, 요건 두 가지만 언급을 하고 넘어갈게요. 간접의문이죠. 간접의문인데 의문사를 how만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 그 how 그 의문 부사인 how가 뒤에 있는 rapidly를 꾸며준다는 요게 하나의 덩어리로 생각합시다. 이거 전체가 의문사고요. The magma가 주어고 cools가 동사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 rapidly가 ly가 붙은 이유가 뭐지? 원래 이게 rapidly가 cool 뒤에 있었겠지. Cool 뒤에서 이 cools를 꾸며주는 동사를 꾸며주는 형태라고. 아까 뭐라 그랬지? 부부, 형명, 부동. 자, 부사입니다. 여기 rapid라고 쓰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자, when magma cools slowly. 자, 마그마가 천천히 느리게 식을 때. The crystals that form, 형성되는 크리스탈 결정이 are generally large enough to see with the unaided eyes. 그러니까 추가되어지지 않은 눈이니까 맨눈이야. 맨눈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크다. 일반적으로. 그다음 This is because, 자, 이것은 뭐 때문이야? 뭐 때문이냐면 그 원자가 충분한 시간을 갖기 때문이야. Move together, 함께 모일 수 있을 정도로. And Form into large crystal. 보다 더 큰 크리스탈을 형성할 정도로 충분한 시간을 갖기 때문이래. 자, 여기 this is because는 잠깐 볼게요. 요거랑 상반돼서 외워야 될 게 뭐냐면 this is why예요. 자, 그것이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이다. 원인과 결과가 달라지죠. 이거 외워두셔야 됩니다. 여기는 본문에는 this is because, 이건 뭐뭐 때문이다. 8번. When magma cools rapidly, 마그마가 빠르게 식을 때. 아, 빠르게 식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결정이 커진다고, 작아진다고? 작아진다고. Crystals that form, 형성되는 크리스탈은 will be formed, 작아질 것이다. In such case, 이런 경우에 you can't easily see individual mineral crystal. 개별의 미네랄 크리스탈을 볼 수 없을 거다. 쉽게 볼 수 없을 것이다. 자, 여기까지. 자, 이제는 어법어휘 선택을 좀 해볼까요? 자, 여기 뒤에 마그마 목적어 아니고 목적격 보어라 그랬습니다. 그쵸? 그래서 수동의 의미 cooled. 그 다음에 reach라는 동사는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 그랬어요. reach. 자, 그 다음에 and 병렬 구조라 그랬습니다. lose가 A고요. move가 B고요. 그 다음에 C는 begin이 되겠죠. 그 다음 for하고 during 구분을 좀 해봅시다. for도 during도 뭐뭐하는 동안이야. 그쵸? 뒤에 그 뭐뭐하는 동안의 의미를 갖고 있는 전치사야. 하지만 for하고 during의 차이는 뭐냐면 for는 뒤에 어떤 숫자적인 기간, during은 특정한 기간. This process는 특정 기간입니다. during이에요. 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For a day예요? During a day예요? 하루 동안이라는 의미예요. for예요. For the day일까요? During the day일까요? 그 기간 동안이니까, 그날 동안이니까 이건 during이에요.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arrange, 배열한데 자기 스스로를 배열하는 themselves. 자, 그 다음에 여기 orderly하고 order, order는 명사고요. orderly가 형용사로서 뒤에 있는 패턴을 꾸며준다 그랬습니다. 부부혁명 부동 잊지 마시라고요. 자, 그 다음에 forms가 맞냐, form이 맞냐? 자, 주격관계대명사는 걸 잊으면 안 되고요. 여기서 form은요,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 form이 뭐뭐를 형성하다라는 의미의 타동사, 그 다음에 형성되다라는 의미의 자동사. 여기서 form은 자동사다라는 의미, 자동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앞에 있는 선행사와 수를 일치시켜야 됩니다. 주격관계대명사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주어는 뭐지? size가 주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수식어고, 그럼 depends. 자, 그 다음에 rapidly가 맞을까? rapid가 맞을까? rapid가 맞을까? 어떻게 하라 그랬지? 얘가 뭘 꾸며주는지를 찾아보면 된다 그랬죠? 여기는 cool이라는 동사를 꾸며줍니다. 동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야. cool이라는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 자, 그 다음에 주격관계 대명사고요. 얘는 자동사 form. 얘를 꾸며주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crystals가 주어니까 여기는 are. 쫓아오셨죠? 자, 그 다음에 자, and 삼각형. 아이고, 여기 꺼놨다. 여기 앞에 거. Why가 맞느냐, because가 맞느냐. 내용상 because예요. 자, 그것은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병렬 구조. 자, 여기 앞에 모일 정도로 충분한 시간, 그 다음에 형성할 정도로 충분한 시간. 자, 되셨죠? 자, 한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복습 좀 해 주십시오. 여기까지.